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십팔 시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주요 기관들의 움직임과 거시 경제 이슈 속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주요 코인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은 현재 일억 삼천사백구십사만 삼천 원으로 단기 상승세를 이어가며 시장의 리더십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또한 사백칠십구만 원을 기록하며 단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엑스알피는 삼천팔 원, 솔라나는 십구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테더는 천사백구십이 원으로 모두 하락 추세에 있어 다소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관망세와 기대감이 교차하는 가운데 특히 미국의 규제 당국인 세크가 이 년 안에 미국 금융시장의 블록체인 대이동을 예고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본격적인 진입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피엔씨 파이낸셜과의 획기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비트코인 접근 서비스를 확대하고 주요 토큰과 스테이블 코인을 증거금으로 받아들이는 등 전통 금융권 내 비트코인의 역할이 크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코인베이스의 유동성 개선과 함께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회복세를 이끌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낳고 있습니다. 한편 아르헨티나 은행들의 암호화폐 서비스 허용 소식은 글로벌 채택의 신호탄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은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할 확률을 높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에이아이 관련 기술 발전과 트럼프 대통령의 에이아이 행정명령 발표는 간접적으로 기술 관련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를 자극하며 특히 에이아이 테마의 알트코인들이 이천이십오 년 불장을 이끌 핵심 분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부 알트코인들의 랠리 지속 실패를 언급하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비트코인 강세장이 알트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확산시킬 것이라는 기대감이 우세합니다. 물론 이는 차트 분석에 기반한 예측일 뿐 실제 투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이십 위 사이버 소식입니다. 사이버는 현재 업비트에서 천이백육십오 원에 거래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사이버 관련한 개별적인 호재성 뉴스는 확인되지 않았으나 며칠 전 주목받은 코인 중 하나였습니다. 사이버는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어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구 위 플라즈마 소식입니다. 플라즈마 엑스피엘은 현재 이백사십사 원에 거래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했고 최근 재정 실적 부진 및 성장 모멘텀 약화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가격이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고 있음에도 알에스아이는 약 이십칠 점 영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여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엑스피엘은 단기적으로 과매도 오실레이터와 변동성에 힘입어 강력한 기술적 반등을 시도할 저점 매수 기회에 놓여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팔 위 모나드 소식입니다. 모나드에 대한 최신 소식으로 신규 기술 로드맵 공개가 임박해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포크스 파이낸스가 모나드 체인에서 사만 달러 인센티브 캠페인을 시작했으며 최근 십이월 구일에는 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정밀한 기술적 분석은 어렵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개발과 생태계 확장 소식이 모나드의 장기적인 성장 전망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칠 위 무뎅 소식입니다. 무뎅 코인은 업비트에서 현재 백삼십팔 원에 거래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오 점 삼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태국 아기 피그미 하마에서 영감을 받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무뎅은 지난 칠 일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현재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혼조세를 보이는 무뎅은 알에스아이 오십육 점 일의 중립 상태로 추가 모멘텀 발생 시 상승 돌파가 예상되며 일부 전문가들은 알트코인의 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육 위 체인링크 소식입니다. 현재 체인링크는 업비트에서 이만 이백육십 원을 기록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삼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고래들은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앞두고 매수 포지션을 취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체인링크가 블록체인 투자자와 초보 투자자 모두에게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하며 토큰화된 자산에 대한 수요 증가에 강력히 베팅하고 있다는 분석과 맞물려 있어 가격 변동성 속에서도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시사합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가격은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방향을 탐색하며 알에스아이는 오십일 점 삼으로 중립적인 상태를 나타내고 있어 향후 시장의 추가적인 모멘텀에 따라 지지선을 테스트하거나 저항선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토큰화 자산 시장의 확대는 장기적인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오 위 멎지펭귄 소식입니다. 멎지펭귄은 최근 지에이엠쓰리 어워드에서 이 관왕을 차지하고 겨울 테마 업데이트를 마치는 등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 기반 밈 코인인 멎지펭귄은 현재 십칠 원에 거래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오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입니다. 현재 가격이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어 하방 압력이 크지만 알에스아이가 중립적인 사십육 점 일 수준이라 추가 매수 모멘텀 발생 시 빠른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사 위 세이 소식입니다. 세이가 코인베이스 코인 오십 인덱스에 신규 편입되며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세이 가격은 현재 이백사 원으로 오 점 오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는 사십팔 점 일로 과열되지 않은 중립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사이 혼조세 속 중립적인 알에스아이는 코인베이스 편입이라는 강력한 호재와 맞물려 상승 모멘텀을 구축하며 저항선 돌파를 시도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삼 위 에테나 소식입니다. 에테나 랩스가 최근 코인베이스 프라임에서 사 점 사억 달러 상당의 십오 점 구억 이엔에이를 출금했습니다. 업비트에서 에테나는 현재 삼백칠십삼 원이며 스물네 시간 동안 삼 점 삼칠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현재 가격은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무르고 알에스아이 삼십구 점 사로 중립적이라 강한 매수세 없이는 추가적인 하락 압력으로 지지선 테스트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이 위 에이다 소식입니다. 에이다는 현재 업비트에서 육백삼십오 원에 거래되며 오 점 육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했지만 최근 익명 지갑에서 바이낸스로 칠억 오천만 에이다가 이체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이체는 시장의 잠재적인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으며 동시에 에이다 생태계 내에서 약 칠천만 에이다 규모의 긍정적인 개발 소식이 알려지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현재 육백삼십오 원에 거래되는 에이다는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어 육백이십 원대 지지선 유지가 중요하며 알에스아이 사십팔 점 이는 추가적인 모멘텀에 따라 방향이 결정될 중립적인 구간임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일 위 솔라 소식입니다. 솔라는 현재 업비트에서 백일 원에 거래되며 스물네 시간 동안 구 점 칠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신 소식에 따르면 솔라의 코어 오 점 영, 티와이엠티 업그레이드 및 솔라 카드 브이 쓰리 로드맵이 주목받으며 마케팅 강화도 예상됩니다. 현재 가격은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지만 알에스아이 삼십삼 점 영으로 중립적인 상태이며 기술적 업그레이드와 유동성 순환이 맞물려 향후 강한 상승 모멘텀을 위한 기반을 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십 위 그로스톨코인 소식입니다. 현재 그로스톨코인은 업비트에서 이백육십이 원을 기록하며 십사 점 사일 퍼센트의 긍정적인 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사일 간방코인에서 사십팔 퍼센트 급등한 이후 그로스톨코인에 대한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전망 분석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혼조세를 보이며 알에스아이는 사십구 점 오의 중립을 유지하지만 이는 추가 모멘텀 발생 시 저항선 돌파로 강한 상승 추세를 보이거나 지지선 이탈 시 하락 전환될 수 있는 변곡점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구 위 슈퍼버스 소식입니다. 슈퍼버스는 현재 삼백구십사 원을 기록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사 점 육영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커뮤니티에서는 세력의 시세 조작 가능성과 신고가 갱신 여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현재 가격은 이동평균선 사이 혼조세이며 알에스아이가 중립적이라 지지선을 유지한다면 상방 돌파를 기대할 수 있고 커뮤니티에서는 호재와 목표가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팔 위 수이 소식입니다. 현재 수이코인은 이천삼백십이 원이며 스물네 시간 동안 삼 점 칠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최근 에스유아이는 국내 시장의 주목을 받았으나 과거 유통량 논란은 여전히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오십으로 중립 상태이며 혼조세 속 강한 모멘텀이 발생할 경우 주요 지지 또는 저항선 돌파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칠 위 그래비티 소식입니다. 그래비티의 현재 가격은 구 원로 구 점 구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리스 업그레이드를 통해 하이브리드 병렬 이브이엠 도입을 예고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초당 사만 천 건의 transaction 처리를 가능하게 하며 팔월에는 엘원 안정성을 위한 알파 mainnet 모듈형 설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혼조세를 보이며 알에스아이 오십이 점 일은 중립 상태로 추가 모멘텀에 따라 상방 또는 하방으로의 강한 돌파가 결정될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육 위 도지코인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도지코인은 현재 업비트 기준 이백칠 원로 삼 점 이칠 퍼센트 하락세를 보이며 어려운 흐름 속에서도 반등 기대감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벤징가 코리아 등 주요 외신은 도지코인의 실시간 시세 변동과 커뮤니티 개발에 대한 전문가 심층 분석을 제공하며 특히 에이아이 모델 키미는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 횡보 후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술 발전과 시장 회복에 힘입어 상승 전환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며 하방 압력을 받고 있지만 알에스아이 삼십육 점 팔은 과열되지 않은 중립 구간이므로 추가 하락 시 강한 지지 라인에서의 매수 기회를 모색해야 하며 저항선 돌파 여부가 향후 상승 모멘텀을 결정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오 위 테더 소식입니다. 테더는 아프리카 전역의 스테이블 코인 접근성 확대를 위해 허니코인과 협력하며 무현금 피오에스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테더의 가격은 천사백구십이 원으로 스물네 시간 동안 영 점 사영 퍼센트 상승하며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하방 압력을 받는 가운데 볼린저 밴드의 폭이 좁아져 곧 강력한 하방 또는 상방 돌파가 발생할 변곡점에 진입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사 위 솔라나 소식입니다. 최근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보안과 자체 고성능을 결합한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네트워크 활동 급증에 대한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밈코인 생태계 또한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점은 현재 삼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여 십구만 오천구백 원을 기록 중인 가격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유동성 순환 시 투자자 회복 가능성을 제시하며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형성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리킵니다.
현재 솔라나 가격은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으며 알에스아이는 약 사십 점 일로 중립적인 상태를 나타내지만 기술적 지표가 과매수, 과매도를 보이지 않는 만큼 이더리움과의 시너지 효과 및 밈코인 생태계 활성화에 힘입어 긍정적인 추세 전환 시 지지라인 돌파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삼 위 비트코인 소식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은 일억 삼천사백구십사만 삼천 원의 가격으로 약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하며 보합세를 보이고 있으며 연말 투자 심리는 다가오는 규제 환경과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은행 번스타인이 내년 비트코인 가격 전망치를 십오만 달러로 상향 조정한 가운데 시장은 최근 매도세 이후 중요한 상승 가능성을 점치며 파월 의장의 발언에 따라 구만 칠천 달러에서 십만 육천 달러대까지 넘볼 수 있는 모멘텀 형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방향을 모색하며 알에스아이 사십육 점 육 위 중립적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볼린저 밴드 폭이 좁아진 변곡점 구간에 진입하여 조만간 강한 시세 분출이 예상되므로 주요 지지선 방어 시 상방 돌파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이 위 엑스알피 소식입니다. 최신 소식으로 이에스에이치에이알이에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리플 이티에프 출시 가속화를 위한 투자 설명서 업데이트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이는 엑스알피가 글로벌 송금 인프라 혁신을 목표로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금융권의 관심을 꾸준히 받아왔던 본질적 가치에 대한 시장의 기대를 반영하며 현재 업비트에서 삼천팔 원, 스물네 시간 동안 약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리플 가격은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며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삼십사 점 구로 중립적인 상태이나 적극적인 매도 시 일 점 구사 달러 이탈 우려가 언급된 바 있어 이 구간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며 키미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이 점 삼영에서 이 점 삼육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일 위 이더리움 소식입니다. 업비트에서 이더리움은 현재 사백칠십구만 원로 스물네 시간 동안 삼 점 영영 퍼센트 하락했지만 시장에서는 십사억 달러 규모의 이티에프 유출과 고래들의 활발한 맷집 사이의 치열한 대립이 핵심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립은 단순한 가격 변동을 넘어 이더리움이 일시적인 호재가 아닌 자산으로서의 근본적인 성격 변화를 겪고 있음을 시사하며 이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기술적 지표와 함께 시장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오십팔 점 이는 중립적인 상태로 추가 모멘텀에 따라 방향이 결정될 것임을 시사하며 이동평균선 사이의 혼조세 속에서도 기술적 분석 지표들은 이더리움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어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경우 저항선을 돌파하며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코인 투자를 기원합니다.